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부레옥잠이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레고 반지의 제왕 함께하고 계십니다. <laughs> 갑자기 우리 드워프 막 지금 어? 사자후를 터트리고 있는데 지금 둘밖에 안 남았어요. 왜냐면 어 지금 반지원정대가 지금 뿔뿔이 모였다 흩어지고를 <laughs> 계속해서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저번 화에서 우리 아라곤이 강 밑으로 떨어져서 이제 행방을 알 수가 없게 됐고, 간달프는 딴 데 어디로 갔고, 우리 샘과 프로도는 따로 여행을 하고 있고, 우리 피핀과 그리고 메리도 따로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지금 이상한 가족 수준인데요. 지금 <laughs> 자, 우리 원래 드워프랑 엘프랑 되게 사이가 안 좋은데 우리 둘만 남게 됐어요. 근데 어색한 사이가 됐습니다. 친해지길 바래 한번 찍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은 이 둘이 뭘 해야 될지. 헬름스딥, 헬름스딥. 자, 헬름스딥. 여기가 성인 것 같죠? 성. 이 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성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Rider of Rohan.
So few of you have returned.
어, 왜 이렇게 다 죽었나요?
Lord Aragorn.
아라곤은 어떻게 됐어요?
Where is he?
아, 아, 로한이 원래 아라곤이 통치하는 그곳인가봐요. 아, 근데 아라곤 돌아왔죠? 불가사리인가요? 방금 떼어난 건? 물고기.
All Isengard is emptied.
How many?
Ten thousand strong at least.
Ten thousand?
It is an army bred for a single purpose.
아니, 아니, 아니. 로한은 아라곤이 통치하는 곳이 아니에요. 방금 저, 그 지금 정신을 차린 그 제가,
Let them come. I want every man and strong lad, able to bear arms, to be ready for battle by nightfall. Get the women and children into the cave.
자, 이 로한이, 이 로한의 왕이 아까 그 정신 못 차리고 있던 그 왕이었죠. 정신 차린 그 도시입니다.
I have fought many wars, Master Dwarf.
어쨌든 그
I know how to defend my own keep.
자신하고 있네요. 어떻게 방어할지를 알고 있다고 하네요. 자, 동맹군들을 불러야 된다고 하는데 누가 오냐고 다시 반문을 하고 있죠.
And who will come?
지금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Open the gate! 오, 증원군이 오고 있어요. 엘프가 오네요. 크, 멋있다. 엘프들은 문양이 아주 고급스러워요.
How is this possible?
어떻게, 어떻게 오셨나요?
To fight alongside men once more.
아, 옛날, 옛날에 한번 둘이 연합을 했었죠? 다시 한번 엘프와 그리고 human이 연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밖에서는 오, 엄청난 군대, 사우론의 군대, 군대가 지금 쳐들어오고 있어요. 장난 아니죠, 그쵸? 당장에라도 오늘 밤에 이 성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공성, 오늘은 방어전을 하겠네요, 그쵸? 후, 너무 많아서 지금 장난 아니네요, 그쵸? 적당히 많은 게 아니라 너무 많네. 자, 아무튼 오늘 밤을 꼭 지켜내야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다 몰살당하겠네요. 뭐 이게 인간들이 쳐들어오면 포로로 잡거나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쟤네야 뭐 몬스터들이니까 뭐 인정이야 있겠습니까? 그냥 다 족치겠죠. 자, 이 수로에서 뭘 하려는 걸까요? 이 네, 과거에도 이렇게 하수도가 있었나봐요. 자, 됐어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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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 위쪽으로 올라갈게요. 어, 군사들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어, 밖에 지금 성벽 너머로 보이는 적들의 군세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무리 우리 엘프가 도와준다고 해도 수적으로 전혀 매칭이 안 되고 있어요.
Shall I describe it to you? Or would you like me to find you a box?
자, 키가 작아서 우리 김리는 볼 수가 없네요. 으, 다 죽여버리겠어. 하나, 둘, 하나, 둘. 으. 자, 활시위를 당겨, 손이 힘에 빠져서 그런지 활시위를 놔버렸네요. 당기다가. 원래 총공격에 그 명령이 있어야만 공격을 할 수 있을 텐데. 모두 돌격해라. 다 쓸어버려. 후허 후허.
So it begins.
So it begins. 자, 엄청난 군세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워! 자, 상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는 레골레스가 정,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번 판은. 왜냐면 화살을 마구마구 쏴야 되기 때문이죠. 아우씨. 아, 레골라스. 자, 지금 화살로 돼 있는데 쌍칼로 바꿔야 됩니다. 자, 이런 거 빨리빨리 제거해줘야 되는데. 제거해줘! 김리 스매시!
오, 너무 많이 몰려오고 있어요. 와, 개미식기처럼 몰려오고 있죠. 장난 아닙니다. 자, 여기 있는 거 빨리 꺼내버려요. 오, 지금 사다리를 막 쳐, 막 쳐올리고 있죠, 애들이. 끊이지 않습니다, 사다리가. 휘히! 오! 자, 일단, 일단 잔챙이부터 근처에 있는 애들 제거하고요. 그다음 화살을 쏘기로 하죠. 아유, 너무 가까이 있으면 화살을 쏘기가 어렵다고. 됐어요. 김리! 너의 스매시가 필요해! 빠! 자, 가볍게 제거해주고요. 아이고, 씨, 꺼져. 자, 여기 화살을 쏠 곳이 있나요? 어떻게 하죠? 아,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이래야 성, 성벽 위에도 트릭이 있다니 귀찮네요. 자, 적들의 군세가 장난 아니게 몰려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막고 있는 거죠? 자, 오히려 전투력은 적들이 더 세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막아내고 있는 거죠. 전투, 전쟁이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스매시! 자, 오, 장난 아니야. 완전 많이 올라와. 뭐 적당히 와야지, 이것도. 씨. 꺼져, 올라오지 마. 내려가, 이 더러운 녀석들. 빨간색 오크들. 후, 지겨운 녀석들. 자, 김리 스매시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자, Flying 김리 스매시. 자, 오! 자, 다시 한번 화살 먹어봐. 자, 아직도 사다리가 두 개나 더 있어요. 김리 스매시. 자, 사다리가 저 끝에 하나 더 있나요?
Is this it? Is this all you can conjure, Saruman?
자, 사루만 이게 하는 게 고작 이거야 라고 했는데 갑자기 레골라스를 맞춰, 맞춰 죽여버려!
오! 안돼! 뭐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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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웬 폭약? 웬 폭탄? 오, 성벽이 그냥 날라갔어. 야, 공성이 잘 되고 있었는데. 자, 모두 성으로 후퇴를 하래요. 그쵸? 성 쪽으로 일단 후퇴를 해야겠습니다. 성벽이 완전히 파괴됐어요. 적들이 물밀듯이 밀려 들어오는 건 순식간일 것 같습니다. 후! 야, 성을 이제 부셔, 사다리로 안 되니까 부셔버리는 방법을 택했죠. 어서 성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대로는 승산이 없어요. 자, 성문, 적이 훨씬 수가 많기 때문에 성문이 뚫렸으니까 더 이상 이제, 어, 적들에게 성이 함락당하는 거 순, 지금 시간 문제일 것 같습니다. 아이고, 뭐, 왜 이렇게 안 돼, 조종 이거. 자, 아이고, 씨. 자, 밀어! 죽어, 이 새끼야! 어, 긴박한, 어, <laughs> 내가, 내가 죽여버렸어. 미안, 김리, 내가 널, 널 죽였다. 자, 김리 스매시! 후! 이건 제가 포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일단 성 안으로 후퇴하겠습니다. 자, 성벽을 다 부셔버리고 이제 아예 성 안쪽으로 들어올 것 같은데요. 자, 사람의 힘으로 막는다고 될 게 아닌 것 같아요.
Hold them! How long do you need? As long as you can give me! Give me!
<laughs>
Timbers!
자, 적들이 지금 성문을 아예 부수려고 하는데 내성이죠, 내성. 자, 무자비합니다. 오, 이제 제대로 된 공성 무기를 가져왔어요.
It's a long way.
I have to toss me.
You have to toss me. 던지래요.
Don't tell the elf.
Not a word.
엘프한테는 말하지 말래. 엘프한테 밉보이는 건 싫은 거죠? 자, 김리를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라, 김리 받아라. 아이고, 죽었어.
Hold them!
자, 일단 공성무기를 부시고 성문을 일단 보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세가 계속해서 불리하게 가고 있는데 몇몇의 영웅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전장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일당 백입니다.
오! 장난 아니에요 지금. 자, 쌍칼로 바꿔야겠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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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올라오지 마라 얘들아. 자, 화살로 싸마셔야 되는 분위기죠? 자, 여기 있는 거 밀어가지고. 아유씨. 자, 이걸 이쪽으로 밀어야 되는데 이쪽에 블럭이 없네요. 블럭이 추가로 더 필요합니다. 자, 일단 사다리를 좀 저지를 해야겠죠? 됐습니다. 오! 자, 여러가지 공성무기를 많이 준비해왔네요. 뭐죠? 뜯어버리는 건가 아예? 뭐죠? 와, 완전 대형 사다리, 대형 사다리. 안 되겠네요 진짜. 부셔버려, 부셔버려. 올라오기 전에 끝내야 됩니다. 아우, 저리 꺼져 얘들아. 저리 꺼지라고. 됐어, 됐어, 됐어. 어. 아, 네, 블럭들이 여기 드디어 나왔네요. 그쵸? 자, 내성을 사수하라. 아이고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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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됐어! 자, 다시 김리로 바꾸겠습니다. 자, 뭐, 조립하면 뭐가 되는 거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짜사. 별거 아니네요. 아라곤으로 가겠습니다. 어, 적들의 공성무기가 끊임없이 밀려오고 있어요. 안 돼! 성문을 뚫려, 성문이 뚫렸습니다. 성문이 열렸어요. 안으로 갑시다, 안으로. Into the keep! 자, 일단 막고 있는데, 아, 이 가장 안쪽에 있는 성까지 이것만 남고 나머지 다 함락당한 것 같아요.
The fortress is taken. It is over. What can men do against such reckless hate?
그쵸?
Ride out with me.
Ride out with me.
For Rohan.
For Rohan. 나가서 싸우자고.
Yes. Let this be the hour when we draw swords together.
자, 마지막 시간이라고 하죠. 우리가 함께 싸울 수 있는.
Fell deeds awake. Now for wrath, now for ruin, and the Red Dawn! For Theolinda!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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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더러운 오크 새끼들. 로한은 너희들에게 쉽게 항납당할 수는 없다. 우히 우후 우히 야호 점프. 자, 적들이 그냥 추풍 낙엽처럼 마구마구 그냥 쏘, 그냥 추풍 낙엽처럼 쓰러, 쓰러지고 있죠? 지금 제가 조종하는 건 아닙니다. 어, 어떻게 된 거예요? 죽었어요? 아, 죽었어. 죽어도 다시 불사신처럼 부활합니다. 자, 일단 될 수 있는 한 최대한 칼을 휘둘러 보죠. 오! 백세의 간달프! 어디 가 있었는데 갑자기 돌아왔어요.
Theoden King stands alone. Not alone.
자, 자, 추가로 지원군이 왔습니다. 으흐. To the king! 우히! 이 영화에서 보면 진짜, 진짜 대박 장면인데, 이 장면. 완전 멋있어요. 아! 백색의 간달프의 라이트닝 마법이다! <laughs> 귀여워, 씨. 명장면이죠, 명장면. 영화에서 진짜. 되게 몇 명 안 내려오네요, 그쵸? We have victory! 몇 명 오지도 않은 것 같은데 애들이 도망가고 있어요. 자, 이제 마법의 힘이 이렇게 무서운 거야. 자, 헬름스딥. 이렇게 성을 꾸역꾸역 방어를 해냈네요. 다행입니다. 자, 어, 굉장했어요. 영화에서 보면 진짜 멋있죠, 그쵸? 야, 어떻게 이렇게 연합해가지고 막아내긴 막아냈네요. 자, 사우론의 눈이 여기저기를 주시하고 있는데 어디를 주시하고 있는 중인가요? 자, 저 불의 옥장과 함께하는 어, 레고 반지의 제왕 우리 로한성을 지켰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기 지금 보고 있는 저 탑을 다음에 공략을 할 거예요. 아마 우리 엔트가 함께 나서겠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